어제 국회에선 국방위원회 현안 질의가 종일 이어졌습니다. 잠시 회의가 멈춘 시간, 카메라에 한 공군 장성의 행동이 잡혔습니다. 저녁 아홉 시 회의가 열리기 전 한 군인이 회의장으로 들어오더니 휴대폰으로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장면 약 육 분 동안 국회 방송으로 생중계됐습니다. 도중에 누군가 다가와서 촬영되고 있다는 점을 지적했는데 이후 군인은 곧 자리를 떴습니다. 회의는 한 시간 정도 뒤에 다시 시작됐는데요. 비상계엄 사태 이후 고위 장성 오십여 명이 모인 긴급 현안 질의 장소에서 적절하지 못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.
스마트폰으로 게임한 사람이 누굽니까? 당신 정신 있어요? 지금 사십오 년 만에, 아무리 정회, 정회간이라도 그렇지 사십오 년 만에.
물론 개인 휴식 시간을 어떻게 사용했는지를 두고 의원이 지적하는 것이 부적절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. 하지만 모든 국민이 지켜보고 있는 상황에서 군복을 입은 장군의 행동엔 아쉬움이 남습니다. 아침앤 앵커 정재우입니다. 지금 이 기사 가장 먼저 매일 아침 일곱 시 반에 보실 수 있습니다. JTBC News 채널을 구독해 아침엔과 하루를 시작하세요.